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험 받으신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탄의 시험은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시험이죠. 일 절부터 삼 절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마시지도 않으시고 먹지도 않으셨는데 그 사탄 마귀가 이제 나와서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시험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십 일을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으면 죽죠. 어, 그러니까 사탄은 예수님에게 사십 일을 굶주렸으니 살기 위해서는 떡을 먹어야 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당신은 능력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돌들로 떡을 만들어 먹으세요 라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사탄은 사람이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곳에 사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 떡을 먹음으로, 이 땅의 음식을 먹음으로, 이 땅의 힘과 지혜로, 이 땅의 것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은 능력도 있으니까 지금 당장 급한 이 땅의 양식을 만들어 먹고 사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은 먼저 사람이 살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당신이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 이제 이 땅의 양식을 먹고 먼저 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탄과 같이 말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어, 먼저 하나님의 영광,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죠. 사람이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또 생각하지 않죠. 사람이 사는 것은 돈으로 사는 것이다, 권력으로 사는 것이다, 명예, 권세로 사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리고 먼저 하나님의 영광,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먼저 돈, 먼저 권력, 먼저 명예, 먼저 자기의 탐욕을 따르고 그것으로 이제 사는 것으로 착각을 하죠. 사람이 진정 무엇으로 살까요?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 절에 보게 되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하게 신명기 팔 장 말씀을 가지고 사탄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당연히 떡을 먹어야 됩니다. 어, 물을 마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살죠. 그러나 사람이 정말 죽는 것은 왜 죽습니까? 어, 사람이 죽는 것은 어, 범죄했기 때문에 그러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 죄고 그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사람이 죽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죽는 것이고 사람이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기 때문에 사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고 사는 것이 생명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알게 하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죠. 인간의 본분을 알게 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서 생명길을 걸어가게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이것이 사람이 사는 길이고 떡과 음식, 뭐 물질 이런 것들 중요하지만 이것들이 없어서 죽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돈 없어서 죽고 지위 권세 없어 죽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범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아서 죽는 것이라는 것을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 유혹합니까? 사, 아담도 똑같이 유혹했고 예수 그리스도도 똑같이 유혹했죠. 아담은 사탄 마귀의 시험에 넘어갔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그 사탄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인간이 가장 제일 우선적으로 먼저 추구해야 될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죠. 말씀을 따르면 살고 말씀대로 따르지 않으면 죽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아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도록 유혹을 했죠. 아담은 죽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똑같은 유혹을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오늘 사탄은 오늘도 우리를 똑같이 유혹해요. 사람이 돈이 있어야 살지, 음식이 있어야 살지, 이 세상 지위 권세가 있어야 살지, 그러니 먼저 그것을 추구해라 라고 우리를 유혹해요. 많은 사람이 먼저 이 세상 물질 지위 권세를 추구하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먼저 추구할 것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항상 성경대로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고 성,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죽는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 시험은 오 절부터 기록되어 있죠. 두 번째 시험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는 시편 구십일 편 그 말씀을 인용해요. 육 절 말씀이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육 절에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이렇게 시편 구십일 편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사탄 마귀가 뭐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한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당신을 지켜주실지 한번 시험해 보라. 말씀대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지 시험해 보라. 하나님이 거짓말 하셨을 수도 있고 하나님이 능력이 모자라서 못 지켜주실 수도 있는 것 아닌가. 한번 하나님이 정말 말씀대로 행하시는 분인지 시험해 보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시험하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진실된 분이시죠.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하셨으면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행할 것이다 그러셨으면 이렇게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여 구원하실 것이다 그러셨으면 하나님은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고 거짓말하지 아니하시는 분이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사탄 마귀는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죠. 불신하게 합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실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실까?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실까? 응답하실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실까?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과 다른 잘못, 다른 음, 그런 음, 믿지 않고 불신하고 의심하는 일들이 많죠. 이러한 마음과 태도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마음과 태도라는 것을 빨리 생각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불신하지 말고 굳게 믿고 신뢰하고 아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이 어떤 마음과 태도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 어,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 예수께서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으로 사탄 마귀의 그 유혹을 이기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사탄 마귀의 유혹을 이기는 것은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뭐 어, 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우고 돈을 많이 모아서 뭐 아니면 군대를 많이 거느려서 사탄 마귀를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 마귀를 이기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믿고 아멘하고 순종하면 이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사탄 마귀를 이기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 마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믿고 따르면 사탄 마귀의 궤계를 이긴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탄 마귀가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사탄 마귀가 성경을 다 인용해요. 그래서 시편 구십일 편 말씀도 인용하죠. 그, 어, 그리고 또 인간의 아주 그 어, 근본적인 체질을 인용, 이용하죠. 그러나 참 교묘하게 왜곡을 합니다. 성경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으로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게 해요. 여러분, 성경을 전하는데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게 한다? 그건 사탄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성경을 전하고 들을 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게 한다면 그것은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성경을 볼 때 내가 의심하고 불신하게 되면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은혜를 구하셔야 돼요. 내가 성경을 볼 때, 들을 때 아멘하고 믿게 되면 감사하시고 더욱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탄 마귀가 교묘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하신, 시험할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 마귀를 물리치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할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으로 역시 우리도 사탄 마귀를 이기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사탄 마귀를 이기게 됨을 믿사오니 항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도우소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사탄 마귀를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승리의 삶 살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